요즘 테슬라를 두고 여러 말이 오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흔들리고 실적은 예전만 못하다는 평가도 있죠. 하지만 머스크가 집중하고 있는 건 이제 전기차가 아니라 테슬라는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AI 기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을 넘어 로보택시, 그리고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까지 머스크는 이 모든 기술을 하나의 지능형 생태계로 묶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가 만들어가고 있는 그 AI 전환의 실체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머스크가 직접 언급한 차세대 AI 계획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이번 3분기 실적에서 사상 최대 차량 인도량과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익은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고 실적 발표 직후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약 4% 하락했습니다. 미국의 세금 공제가 끝나면서 소비자들은 혜택이 사라지기 전인 3분기에 구매가 몰렸고 그만큼 4분기에는 공백이 생겼는데요. 문제는 단기 수요보다 구조적 경쟁입니다. 유럽과 아시아, 특히 중국에서는 BYD와 니오토, 샤오펑 같은 신흥 전기차 기업들이 테슬라의 점유율을 빠르게 잠식하고 있죠. 그런데 머스크는 이 흐름 속에서도 가격 인하나 판매 확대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완전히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렸죠. 바로 AI와 로봇입니다. 최근 미즈호 증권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450달러에서 485달러로 상향했습니다. 전기차 판매가 둔화되던 와중에도 AI, robotics, 자율주행이 이 회사를 새로운 단계로 이끌 것이라고 평가했죠. 테슬라는 더 이상 EV 기업이 아니다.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로봇, FSD가 중심이 되고 있다. 미즈호 애널리스트들의 이 한 문장은 지금의 테슬라를 가장 정확히 요약한 말일 겁니다. 현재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유료 가입자는 12% 수준에 불과하지만 AI5 칩과 robotics 프로그램이 본격화되면 이 수치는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슬라가 준비 중인 로보택시 사이버캡, 그리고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의 진전이 단기적인 EV 부진을 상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이미 현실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미국 제약업체 파마와 3세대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최대 1만 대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로봇들은 의약품 제조 현장에 투입돼 사람의 노동 의존도를 낮추고 남은 인력은 재교육 프로그램으로 전환하는 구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옵티머스 3세대는 이전 세대보다 30% 빠르게 움직이고 준용 제어 능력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머스크는 연간 5,000대에서 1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아직은 수백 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계약이 현실로 옮겨졌다는 점이죠. 국내 시장에도 파급을 일으켰죠. 한라캐스트 주가가 52주 신고가를 찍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중국 업체와 약 6억 8,500만 달러 규모의 부품 계약을 맺은 사실이 전해졌죠. 이 계약 규모면 옵티머스 로봇 18만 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업계는 테슬라가 옵티머스 버전 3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품 공급은 2026년 1분기부터 시작될 예정이며 이 소식에 글로벌 부품 업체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의 로봇이 상용화되면 새로운 공급망, 새로운 사업군이 만들어지는 셈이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산 준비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 말 한마디에 시장은 다시 한번 술렁였습니다. 머스크는 이번 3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옵티머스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직접 밝혔습니다. 내년 1분기에 3세대 옵티머스 공개, 그리고 연말까지 연 100만 대 생산 체제를 구축하겠다고 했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옵티머스는 사람보다 5배 높은 생산성을 가질 것이며 인류 경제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다. 현재 팔로알토 본사에서는 옵티머스가 이 24시간 걷고 있습니다. 방문객이 로봇에게 길을 안내해달라고 말하면 로봇이 직접 반응할 만큼 실환경 대응력이 높아졌습니다. 진짜 승부는 손이다. 인간의 손처럼 정교한 로봇 손을 만드는 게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중요한 과제라는 뜻이죠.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용 공급망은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테슬라는 직접 만든다. 테슬라의 이번 실적만 보면 잠시 흔들리는 기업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그만 시야를 넓히면 지금의 테슬라는 자동차의 산업의 끝에서 로봇 산업의 시작으로 이동하고 있죠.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는 인류의 노동 구조를 통째로 바꾸는 하나의 생태계입니다. 이익은 줄었지만 그만큼 다음 단계를 향한 속도는 더 빨라지고 있는데 시장은 아직 이 변화를 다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이런 순간을 기회라고 부르죠. 요즘처럼 방향성이 불확실한 장세 속에서 어떻게 해야 안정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들, 소위 말하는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들어가서는 예전 같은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죠. 하지만 진짜 기회는 항상 그 대장주들 바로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들에게서 나옵니다. 이 기업들은 시가총액이 작고 아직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조용히 움직이다가 한 번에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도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도 훨씬 수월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이런 종목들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테슬라 주가가 흔들리고 AI 성장세가 둔화된다는 얘기가 들리지만 실제로 시장 안쪽에서는 테슬라와 엔비디아 중심의 2차 AI 랠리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파도는 2020년이었죠. 그때 테슬라가 10배 넘게 오를 때 그 옆에서 더 큰 폭으로 움직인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배터리 셀을 공급한 파나소닉, 테슬라 모터 라인을 자동화한 SFA, 충전 인프라 기업 블랭크 차징은 불과 6개월 사이에 400% 이상 상승했습니다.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보다 그 옆에서 기술을 공급한 기업들이 더 많은 수익을 냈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이 다시 한번 AI 산업 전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GPU 하나로 끝나지 않았죠. 데이터 센터, 로봇, 자율주행 칩, 엣지 AI까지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있던 TSMC, ASML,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기업들은 지난 1년 동안 각각 70%, 85%, 580% 이상 급등했습니다. 특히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엔비디아의 H100 GPU 서버를 조립하는 기업으로 불과 2년 전 주가 40달러대였던 게 지금은 600달러를 돌파했죠. 즉 진짜 기회는 이미 그 옆에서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AI 두뇌를 만드는 건 엔비디아, 그 두뇌를 실제로 움직이는 건 테슬라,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우는 수많은 서포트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리한 PDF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도움이 됐던 리서치, 그리고 각종 프로젝트 분석, 차트 보는 방법까지 다 담아뒀습니다. 저와 같이 투자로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한정이고요. 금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기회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 좋은 말이네 하고 흘려버리면 또다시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작은 돈이라도 작은 행동이라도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5만원, 10만원이라도 시장의 흐름 안에 들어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설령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당장 투자하지 않더라도 받아보고 직접 공부해보면서 흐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께 큰 경험이 되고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작은 발걸음이 몇 년 뒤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준비한 PDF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